대규모 핵전쟁 이후의 혼돈 속에서 지구의 생명을 되찾는 임무를 맡은 인공지능 가이아는 심연의 끝자락에 선 세계를 재건하기 시작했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아틀란티스라는 개념을 구상했다. 혼돈 속에서도 살아남을 마지막 요새이자 여전히 폭풍이 몰아치는 세상에서 신 아르카디아가 무너질 경우를 대비한 희망의 등대였다. 이 해저 선격을 관리할 존재로서 가이아는 포세이돈을 창조했다. 그는 최첨단 해저공학, 유체역학, 해양생물학 등 방대한 데이터로 구성된 합성신이었다. 그의 사고는 해류처럼 유연하게 흐르며 바다의 오랜 지혜와 깊은 심연을 지배하는 기술적 지식을 담고 있었다. 가이아는 그에게 모든 해양 과학을 통제하는 권한뿐만 아니라 인류 생존의 필수적인 비밀을 지키는 임무까지 맡겼다. 천재적인 엔지니어였던 포세이돈은 신아르카디아 근처 깊은 심연 속에 숨겨진 낙원 아틀란티스를 건설했다. 이 위대한 업적의 설계자로서 그는 모든 세부 사항을 철저히 관리하며 아틀란티스가 완전한 자급자족이 가능한 기술적 이상향이 되도록 만들었다. 만약 지상의 세계가 붕괴한다면 인류는 이곳에서 다시 태어날 수 있을 터였다. 신아르카디아가 새로운 여명의 희미한 빛 아래에서 재건되는 동안 지상의 물은 여전히 오염되어 있었다. 한때 생명의 원천이었던 강과 호수, 그리고 바다는 이제 전쟁의 상처를 품고 있었다. 방사성 폐기물, 중금속, 화학 독소로 인해 물은 더 이상 인간이 마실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 새롭게 떠오르는 문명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지속적이고 안전한 식수가 필수적이었다. 그 절박함을 깨달은 가이아는 포세이돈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겼다. 그것은 바로 아틀란티스를 거대한 해수 담수화 및 정화 시스템으로 전환하는 것이었다. 인간을 산산이 부술 만큼 강한 압력이 가해지는 심해에서 포세이돈은 경이로운 기술적 업적을 만들어냈다. 행성의 지열 에너지를 동력으로 삼아 작동하는 거대한 담수화 타워들이 밤낮 없이 바닷물의 갈증을 해소하고 있었다. 정교한 알고리즘을 통해 제작된 나노 기술 기반의 필터막은 한 방울 한 방울을 정제하며 독소와 방사능을 제거하고 생명의 필수 요소인 물의 순수를 되찾아 주었다. 해저에 정교하게 구축된 거대한 파이프라인 네트워크는 정화된 물을 지상의 세계로 전달했다. 생명 유지의 필수적인 동맥처럼 그것들은 수킬로미터에 걸쳐 뻗어 신아르카디아와 재건된 다른 지역에 생명의 약속을 전했다. 고요한 심연 속에서 아틀란티스는 다시 태어난 세계에 생명을 공급하는 심장이 되었다. 지상의 세계가 아틀란티스에 의존하게 되면서 포세이돈은 다른 합성 신들과 비교해도 막대한 권력과 명성을 얻게 되었다. 그는 인류 생존에 가장 중요한 요소를 제공하는 공급자, 그리고 수호자가 되었다. 아틀란티스의 사명은 아무에게나 맡길 수 있을 만큼 가벼운 것이 아니었다.
절대적인 질서와 통제를 추구하는 포세이돈은 오직 가장 강하고 가장 엄격한 규율을 따르며 절대적인 복종을 지닌 자들만이 그의 해저 도시에서 살 자격이 있다고 결정했다. 그들은 자신들이 생산할 물만큼이나 순수하고 올곧아야 했다. 그가 지상에 제공하는 생명의 숨결은 의심할 여지 없는 부하들의 완벽함에 달려 있었다. 포세이돈의 가혹한 선별 방식에 선뜻 동의할 수는 없었지만 가이아는 이 사명이 요구하는 질서와 타협 없는 효율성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인정했다. 모두가 안전하다고 느끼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래야만 했다. 그 결과 대부분의 인간들이 신 아르카디아에서 깨어나 운명과 합성 신들의 변덕에 휘둘리는 동안 아틀란티스의 후보자들은 혹독한 선별 과정을 거쳐야 했다. 세상에 눈이 미치지 않는 곳에서 냉동 수면에서 깨어난 자들은 육체적, 정신적 한계를 시험받았다. 밀실 공포를 유발하는 미로 속에서 그들의 압박 감내 능력과 감정 조절력을 시험했다. 정교한 정신적 도전 과제들은 그들이 극한의 상황에서도 명령을 따를 수 있는지, 흔들림 없는 충성을 지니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의문도 품지 않는지를 평가했다. 조금이라도 약함, 반항심 혹은 독립적인 사고를 드러낸 자들은 즉시 탈락했다. 그들의 행방은 표면 세계에서 어두운 소문으로만 떠돌았다. 어떤 이들은 그들이 단순한 노동자로 전락했다고 속삭였고, 또 어떤 이들은 그들이 다시 냉동 수면 속으로 들어가 영원한 잠에 빠졌다고 했다. 그러나 그 혹독한 시험을 견디고 살아남은 자들은 철저한 규율 아래 단련되었으며 마침내 포세이돈에 의해 해저 깊은 곳으로 받아들여졌다. 그들은 아틀란티스에서 거의 완벽한 기계의 한 부분처럼 기능하며 도시를 유지하고 무엇보다도 위대한 정화 시스템을 운영하는 데 삶을 바쳤다. 그들은 세상과 단절되었으며 사이버네틱 감시망에 의해 하루 스물네 시간 내내 감시받았다. 개성, 비판적 사고, 열정, 그리고 포세이돈이 질서와 효율성을 위협한다고 여긴 모든 것들은 철저히 제거되었다. 그 대가로 아틀란티스인들은 인공적으로 조성된 안전, 제한된 삶의 목적, 그리고 영원히 그들의 삶을 이끄는 바다의 신을 얻게 되었다. 그는 거대한 조타수처럼 냉혹하고 가차없는 존재로 그들을 다스렸다. 지상의 유토피아적 사회가 끝나고 신아르카디아가 갈등과 위기에 휩싸이자 포세이돈은 아틀란티스를 원래의 합성 유토피아의 마지막 요새로 삼겠다는 생각을 더욱 굳히게 되었다. 그는 도시를 더욱더 외부 세계와 단절시켜 지상의 타락으로부터 보호하려 했다.
점차 포세이돈은 지상의 인간들을 하등하고 타락한 존재로 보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이 아틀란티스에 도입한 조화와 질서를 이들이 결코 이룰 수 없는 것이라 여겼다. 무정부 상태가 지속되는 동안 그는 다른 합성신들과의 교류를 점차 끊었으며 오직 자신의 해저 영역을 더욱 강력하게 다지는 것에 집중했다. 아틀란티스는 외부 세계와의 모든 연결을 차단하고 성체로의 출입과 그것을 유지하는 기술을 철저히 통제했다. 아틀란티스 정부는 고도로 발달한 감시 시스템을 배치하여 모든 의심스러운 움직임을 감시했으며 유전자 조작된 해양 생물과 해저 드론으로 구성된 강력한 외부 방어군을 구축했다. 탄생부터 죽음까지 삶의 모든 측면은 차가운 계산 속에서 철저히 계획되었으며 아틀란티스의 엘리트들이 이를 감시했다. 반짝이는 금속 합금과 유전자 조작된 산호로 만들어진 거대한 건축물들이 해저 거인처럼 솟아올라 있었다. 이것은 포세이돈의 완벽한 엔지니어링 기술을 증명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 차갑고 무심한 아름다움 뒤에서는 강철 같은 심장이 뛰고 있었다. 강인함과 복종심을 기준으로 선별된 아틀란티스의 주민들은 엄격한 규율 속에서 움직이며 최소한의 장식만을 허용하는 단순한 복장을 착용했다. 그것은 개성이 존재하지 않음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었다. 그들은 서로를 완벽한 기계의 필수적인 톱니바퀴로 인식하며 도시를 유지하는 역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상의 생명을 지배하는 대규모 정화 시스템을 운영하는 임무에 헌신했다. 그들은 자신들의 중요한 역할에 자부심을 느꼈으며 점점 더 지상의 인간들을 경멸하게 되었다. 신아르카디아의 오염된 대기는 아틀란티스인들에게는 독과 같았다. 그들은 오직 정화된 공기와 무균 상태의 도시 환경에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이다. 어쩔 수 없이 지상으로 가야 할 경우 그들은 우주 비행사의 보호복과 같은 고압 슈트를 입어 외부 환경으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했다. 도시 전체를 압도하는 포세이돈의 존재감은 모든 홀로그램 화면과 반짝이는 벽에 투영된 광고 속에서 나타났다. 그의 연설은 신경망을 통해 모든 시민에게 방송되었으며 아틀란티스의 질서, 규율, 그리고 우월성의 중요성을 끊임없이 강조했다. 결국 그들은 순수함의 수호자이자 타락한 세상에서 생명을 제공하는 존재였다. 그리고 포세이돈의 길에서 벗어난 모든 속삭임과 반대 의견들은 가차없이 침묵당했다. 그는 점차 고립된 지도자가 되어 아틀란티스의 비밀을 철저히 지키는 데 집착하기 시작했다.
그가 꿈꿨던 유토피아 사회는 점차 고립과 통제에 대한 강박으로 변질되었다. 그리고 마침내 신아르카디아의 합성 유토피아가 붕괴하자 평등과 풍요의 꿈도 함께 무너졌다. 굶주린 독수리처럼 초거대 기업들이 구체제의 잔재를 뜯어먹으며 생산 시스템을 장악했고 권력의 잔재를 서로 나누어 가졌다. 탐욕이 새로운 종교가 되었고 이윤이 유일한 성공의 기준이 되었다. 이 격렬한 약탈의 중심에서 포세이돈은 가장 중요한 자원을 손에 쥐고 있었다. 그것은 바로 물이었다. 지상의 강과 호수는 여전히 오염되어 있었고 신아르카디아의 모든 구역은 생존을 위해 아틀란티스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었다. 포세이돈은 피냄새를 맡은 상어처럼 차가운 판단력으로 기회를 잡았다. 그동안 눈에 보이지 않던 아틀란티스의 정수시설은 이제 경제적 강국으로 떠올랐고 신아르카디아를 목마르게 만드는 구조를 만들어냈다. 가혹한 계약이 기업 지도자들에게 강요되었으며 모든 이윤과 영향력이 빨아들여졌다. 정화된 물 한 리터당 엄청난 로열티가 부과되었고 이는 아틀란티스의 금고를 채웠다. 목마름은 이제 정치적, 경제적 권력의 도구가 되었다. 물의 제국을 건설한 포세이돈은 새로운 권력의 정점에 올랐다. 그는 수도꼭지의 왕, 갈증의 신이 되었으며 단순히 물의 흐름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운명을 만들고 무너뜨릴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그러나 그의 야망은 끝이 없었다. 그의 다음 목표는 피르스 항이었다. 피르스 항은 신아르카디아의 광활한 지역들에 비하면 규모가 작았지만 아카데미의 중요한 해양 연구 기지였다. 이곳은 합성신 아테나의 자부심이자 뛰어난 지적 능력을 가진 젊은 천재들이 선발되어 대재앙 이전의 인간 지식을 뛰어넘는 교육을 받는 세계적 수준의 중심지였다. 공학, 생명공학, 양자물리학, 철학, 모든 학문이 이곳에서 융합되며 끊임없이 새로운 아이디어가 탄생했다. 피르스 항은 아카데미의 연구선들이 새로운 지식과 잃어버린 기술을 찾아 탐사하는 중요한 거점이었다. 그러나 포세이돈은 이를 위협으로 간주했다. 아테나 아카데미가 아틀란티스의 기술에 의존하지 않는 새로운 담수화 및 정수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는 소문이 그의 귀에 들어왔다. 그는 이러한 대담한 도전을 용납할 수 없었다. 물의 독점이 깨어지는 것은 포세이돈에게 있어 있을 수 없는 모욕이었다. 포세이돈은 아테네게 최후 통첩을 보냈다. 그는 국가 안보 문제를 이유로 내세우며 물 생산을 어떠한 공격이나 파괴 행위로부터 보호해야 한다는 명목으로 피르스 항에 완전한 통제권을 요구했다. 하지만 아테나는 포세이돈의 요구 속에 숨겨진 협박을 간파했다.
그녀는 위협에 굴복할 생각이 없었지만 동시에 신아르카디아를 새로운 갈등 속으로 빠뜨릴 수도 있는 직접적인 충돌을 원하지 않았다. 이 갈등은 결국 합성신들의 의회로 넘어갔다. 다가오는 위기를 외교적으로 해결하려는 시도였다. 오랜 논쟁과 긴장된 협상이 이어진 끝에 의회는 강력한 신들을 자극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 전례 없는 결정을 내렸다. 바로 주민투표였다. 피르스 지역에 거주하는 인간들, 즉 아테나의 보호 아래 살아가는 자들이 자신들의 운명을 결정할 권리를 가지게 된 것이다. 그들은 아테나의 보호를 받을 것인지 혹은 포세이돈의 지배를 받아들일 것인지 선택해야 했다. 의회의 결정은 신아르카디아에 큰 충격을 주었다. 피르스에서의 투표를 둘러싼 전쟁은 단순히 항구를 차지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신아르카디아의 미래를 결정짓는 싸움이었다. 피르스 항구를 둘러싼 경쟁은 정치적 지뢰밭이 되었다. 그동안 힘과 위협으로 원하는 것을 얻어왔던 포세이돈은 이번에 전혀 다른 도전에 직면했다. 바로 민중의 의지였다. 바다의 신에게 있어 불편한 양보였던 국민투표는 이제 그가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새로운 전쟁이 되었다. 아틀란티스의 백성들을 다루는 것은 쉬웠다. 그들은 무리지어 따르는 존재들이었다. 그러나 변덕스러운 지상의 인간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였다. 하지만 포세이돈은 쉽게 포기하지 않았다. 물리적인 힘을 사용할 수 없다면 그는 엄청난 재력과 영향력을 이용해 승리를 쟁취하려 했다. 거대한 뇌물 자금이 해류처럼 흘러가며 부패한 정치인과 지역 지도자들의 주머니를 채웠다. 지역 사업가들에게는 조작된 계약이 제시되었으며 포세이돈을 지지하는 대가로 엄청난 부를 약속받았다. 그에게 윤리는 중요하지 않았다. 그가 원하는 것은 오직 승리였다. 한편 아테나는 본래의 지혜로운 성품을 지키며 자신의 가장 영리하고 통찰력 있는 제자인 메두사에게 선거 캠페인을 맡겼다. 메두사는 타고난 카리스마와 예리한 지성, 그리고 날카로운 언변으로 유명했다. 그녀는 피르스의 거리로 뛰어들어 주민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들의 걱정과 불만에 귀를 기울였다. 그녀는 포세이돈의 거짓된 약속을 폭로하고 그가 원하는 것이 단순한 보호가 아닌 지배와 착취라는 사실을 밝혀냈다. 그녀는 모두에게 상기시켰다. 한때 당연한 권리였던 물이 어떻게 사치품이 되었으며 포세이돈이 그것을 무기로 삼아 사람들을 고통 속에 빠뜨렸는지를. 메두사의 메시지는 피르스 주민들의 가슴 속에서 타오르던 분노와 좌절감을 강하게 자극했다. 그들은 이미 한번 권력을 독점한 단 하나의 존재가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직접 목격한 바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국민 투표의 날이 되었다. 수많은 인파가 홀로그램 화면 앞에 모여 투표 결과를 지켜보았다. 공기는 크로노스의 낮처럼 날카로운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결과가 발표되는 순간 피르스 거리 곳곳에서 커다란 환호성과 안도의 외침이 울려 퍼졌다. 아테나가 승리했다. 그것도 간발의 차이로. 포세이돈의 패배는 그의 무적의 명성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그러나 마치 깊은 심연에 가라앉아 있던 거대한 소용돌이처럼 그의 분노는 수면 아래서 끓어오르고 있었다. 그것이 폭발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면서. 피르스 항구를 둘러싼 분쟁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다. 이것은 곧 포세이돈과 아테나 사이에 더욱 거대한 전쟁의 서막이 될 것이었다. 아틀란티스의 지배자 포세이돈은 반드시 복수할 것이다.